탱커 둠피스트 파워블락이 너무 어, 세서 파워블락을 너프했대요. 그 다음에 주요 특전에 지진강타에 적중당한 적이 이 초 동안 사십 퍼센트 둔화되는 게 어, 원래는 이제 일 점 오 초랑 삼십 퍼센트였는데 이 초 사십 퍼센트로 이제 버프를 받았네요. 근데 이게 둠피스트 해보시면 알겠지만 메이저 특전을 이거 말고 파워블락 쓰면 일 초 동안 투사체 먹는 걸 거의 메인으로 쓰기 때문에 제발 좀 써라 버프네요. 어, 좀 많이 느려지긴 하네. 근데 둠트릭스가 너무 좋긴 해. 씨씨기를 아예 못 먹는 친구에게 씨씨기 먹는 걸 주는 거니까. 그 다음에 해저드. 무정부 광신자가 날카로운 저항 가시가 이십오 퍼센트 생흡에서 삼십 퍼센트 생흡으로 바뀌었네요. 근데 이게 뭐 해저드야 생존을 좀 투자해야 되는 그런 조합에서는 좀 찍어볼 수 있겠다만, 물론 깊숙이 덤벼들기가 단순히 킬뿐만 아니라 이동 거리가 자체가 늘어나는 거라 좀 웬만하면 의미가 크긴 한데, 근데 저는 블리자드가 이게 어, 특전을 안 쓰는 걸 계속 수치 버프를 하면서 이것 좀 써줘 하는데 사람들이 안 쓰는 게 단순히 수치가 낮아서가 아니거든요? 이게 수치를 올린다고 해결되는 일들이 아닌데 애초에 특전을 제대로 냈어야 되는 게 아닐까? 다음에 정커퀸. 광분 돌진이 더 이상 모든 재사용 대기시간을 새로 고치지 않습니다. 재사용 대기시간이 육 초 감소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사륙 쓰면 모든 재사용 대기시간이 초기화였는데 사실상 칼 돌리는 시간도 있어서 도륙이랑 톱니칼은 무조건 오고 외침, 궁 외침하지 말라는 패치네요. 외침 두 번은 사기긴 해. 근데 어차피 퀸은 지금도 대회에서 안 나오고 있는 영웅이라서 너프긴 너프죠. 좀 센 너프. 다음 마우가. 궁극기 게이지 최종 비용이 육 퍼센트 감소. 그리고 전투연료가 공격에 치명타로 적중하면 추가 생명력 삼을 얻고 백오십으로, 원래 이에 백이었거든요. 마우가가 방화광 찍고 전투연료 찍어가지고 하면 이제 거의 뭐 생존력 이전보다 훨씬 좋아졌다 이거지. 천이십오? 아, 징그럽다 이건 좀. 아, 마우가 좀 징그러운데? 어, 거기에 궁비용 육 퍼센트 감소? 쉽지 않아. 최고의 난적 마우가가 이렇게 상향 패치를 받은 순간 라인하르트가 받은 패치는 무엇일까요? 짜잔! 방벽 재충전 초당 백오십에서 이백으로 증가. 다음에 레킹볼. 레킹볼의 적응형 방벽 이. 더 이상 과도한 체력을 소모하지 않고 시각적 크기가 커졌다는데? 근데 잘하는 선수들은 저걸로 또 뭔가를 하는 선수도 있지 않을까? 좀 무섭긴 하다. 볼이 되게 고점이 높은 영웅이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오! 되네! 자리야 방벽이랑 똑같네? 오, 야, 그럼 진짜 할 수 있는 게 많아, 많아지겠는데? 자, 공평한 승부 원래 초당 삼십이 아니라 이십이었는데 삼십으로 바뀌었습니다. 석양 쓸 때 캐서디가 조금 더 바퀴벌레처럼 잘 살 수 있게 됐고요. 다음에 이제 프레야. 가혹한 포화가 원래 네 발이었는데 환불되는 탄약이 여덟 발로 증가. 근데 보통 생존을 위하면 상승기를 찍긴 하는데 뭐 프레야가 물리는 경우가 많으니까 아예 안 물리는 poking전에서는 크긴 하겠다. 생각보다 탄약 존나 모자란 경우가 좀 있는데, 근데 이게 상승기류가 없으면 음, 프레야가 살기가 너무 힘들긴 하죠. 생존력이 좋은 힐, 딜러는 아니니까. 기동성이 수직 기동성이라서 되게 애매한 감이 있죠, 소전에 비해서. 근데 진짜 아예 안 물리고 극한의 poking만 할 거면은 선택지가 조금 더 늘어났다 봐야 될 듯? 아예 안 물리는 맵이 사실상 거의 없지. 다음에 메이. 아, 빙하 추진력. 이 단 점프를 하면 메이를 공중으로 띄우는 작은 얼음 기둥이 더 이상 얼음벽과 재사용 대기시간을 공유하지 않고 대신에 재사용 대기시간이 십 초로 늘었대요. 이러면 꽤 많이 쓸 것 같은데? 메이도 사실 기동성이 막 엄청 좋은 영웅은 아니어가지고 빙하 추진력이 약간 점프 소동 같은 그 감성이네. 다음에 리퍼. 망령화 동안 이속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감소했대. 그러니까 이게 리퍼들이 항상 들어갈 때 이로 들어가서 때리다가 어 뒤질 것 같아 망령화 티티, 이게 너무 너무 원패턴이니까 망령화 이속을 줄여서 망령화로 회피하는 그런 의존도를 낮춘 대신에 이 렙 특전에 잔존하는 망령을 넣어서 망령화를 종료하면 이 초 동안 사십 퍼센트 이속 증가를 넣어서 이속을 조금 더 빠르게. 그 다음에 그림자 전멸이 메이저로 올라갔네요. 야, 리퍼는 괜히 건든 느낌인데? 아, 좀 애매하다. 원래 그림자 밟기에 방아쇠가 무난했는데 괜히 건드려서 존나 그 두 개가 한 라인에 가가지고. 이게 방아쇠가 처음에는 개그 특전이었지만 몇 번의 버프를 통해서 이게 리퍼라는 영웅 자체가 어쨌든 사거리가 짧잖아요? 근데 그 부족한 사거리를 메꾸는 결정력을 가진 특전이었단 말이에요. 이게 근데 그렇다고 그림자 밟기 빨라지는 거 안 찍기도 애매해. 왜냐하면 이거 안 찍으면 리퍼가 사실상 얘 망령화로 들어가는 거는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 망령화로 들어, 망령화로 들어갈 순 없잖아. 그리고 그밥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밥 시전이 빠르면 빠를수록 상대가 당연히 대응하기 어렵지. 그밥 이거 한 세벌 이거 얘 뭐 어떡하냐. 애매한데? 야, 애매하다. 리퍼의 문제는 이동기가 뻔히 보이고 그렇다고 이동기가 빠르지도 않고 이래서 문제인 건데 망령화 끝나고 이속 주는 게 솔직히 하, 나쁘진 않은데 그밥을 포기하고 망령화는 쓰레기인 것 같은데. 아, 제 생각엔 좀 더 애매해진 것 같아요. 트레이서. 회상이 전멸 원래 그 세 개를 받는 거에서 두 개로 받는 걸로 너프를 당했는데 이제 두 개를 돌려받는 것도 없애고 이제 삼 초 동안 전멸 회복 속도를 백오십 퍼센트 증가. 찍고 역행 쓰면 개빨리 차는 거죠.
근데 연달아 빠바방을 못 쓸 뿐이지 개빨리 차는데? 그냥 세 개 거의 뭐 순식간에 찬다고 봐야겠는데? 근데 회상 이게 나쁘지 않, 그러니까 뭐 전에 쓰던 거는 즉시로 두 개를 주는 거라 역행하고 바로 전멸전멸이 확정이니까 좀 사기긴 했는데 이것도 솔직히 님들이 회상을 봐서 그렇지 얘도 내가 봤을 때 좋은데? 야, 사실상 역행한 동안 하나 차고 잠깐 하나 쓰는 동안 또 하나 더 차. 아니 근데 님들 이거 보니까 알겠죠? 처음에 줬던 회상 쓸 때 역행 세 개 다 돌아가는 게 얼-, 아니 전멸 세 개 다 오는 게 그냥 얼마나 말이 안 돼. 이 그냥 미친 특전을 얘네한테 준다니까? 자, 이렇게 트레이서가 특전을 받았을 때 우리 위도우메이커, 위도우메이커님은 어떤 버프를 받았을까요? 무려 추적지뢰를 찍으면 데미지가 이십오에서 오십으로 올라간다고 합니다. 독 데미지 증가. 야, 이쯤 되면 그냥 히드라 해라. 근데 위도우메이커 같은 거는 좀 특전 좀 과감한 거 넣으면 안 돼? 야, 독 데미지 가지고 장난치는 게 애초에 저격수인데 독 데미지 가지고 장난치고 누가 재밌어 하겠냐고. 다음 우리 아나. 인간 사냥꾼이 치명타 피해 계수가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로 증가했대요. 와, 딜 존나 세. 두발 컷. 핵? 핵은 존나 무섭겠는데? 야, 핵 어떡하냐 이거? 얘 거리댕감도 없는데 인간 사냥꾼 찍고 핵 쓰면 어떡해? 근데 인간 사냥꾼 양날의 검인 거 아시죠 여러분? 몸샷하면 느긋하게 세 발 맞출 거 괜히 인간 사냥꾼 찍고 머리 맞추겠다고 샵 다 빗나가가지고 한참 동안 쏘는데 정작 딜은 총딜량은 몸 쏘는 것보다 더 낫고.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이게 훈련장이니까 존나 개사기로 보이는 거지. 이게 생각보다 아나로 딜하면서, 왜냐면 아나로 딜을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하잖아. 일단 힐러니까 힐을 더 많이 하잖아 기본적으로. 근데 그 잠깐 딜하는 짬나는 그 딜타임에 머리를 노려서 머리를 쏘는 게 이게 생각보다 그게 효율이 잘 안 나오던데. 물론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원콤이 나오니까 인간사냥꾼 버전 원보다는 훨씬 더 강력하긴 하겠다만, 여러분들이 훈련장에서 때리는 것보단 이제 생각보단 어 근데 생각보다 딜할 미묘한데? 라는 느낌은 받긴 할 거예요. 훈련장이랑 확실히 달라. 근데 그래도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면 그런 리스크 감안하더라도 찍을 만한 고민이 들만한 수치긴 하지. 아, 맹공의 파동. 공격 속도 보너스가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감소. 하지만 더 이상 재생 폭발의 치유 효과를 제거하지 않는데. 그러니까 원래 이게 쉬프트 대신 들어가는 거라서 댐뻥 되는 대신에 자일이 없어졌는데 이제 자일도 있고 댐증도 있고 수평이동기도 좋긴 한데, 그러니까 이게 공격 속도라서 힐하는 것도 포함이잖아. 오, 좀 재밌어졌다. 괜찮은데? 일리아리. 이게 최대 에너지의 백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감소하고 치유량이 더 이상 에너지 소모량에 따라 증가하지 않고, 어, 백의 치유량으로 고정됐대요. 그래서 약간 메르시 주요 특전 같은 거죠.
어, 꽤 기네? 아니, 안 들어가네, 씨발. 가까이 붙어 들어가는데? 자클이 힐 들어가는 사거리여야 태양성광도 들어가네. 왜 쓰냐, 이거? 음, 굳이? 일광화살이 훨씬 나을 듯? 예. 아니, 이게 문제가 뭐냐면, 차라리 이거 자클로 그냥 꾹꾹 힐 주는 게 낫지. 태양의 섬광 이거 쏘는 시간까지 생각하면 그렇게 메리트도 아니지 않아? 게이지 바닥일 때도 누를 수 있긴 해. 게이지 바닥일 때 마무리하는 포킬용이긴 하네. 근데 일야리 자체가 애초에 힐에 그렇게 특화된 힐러가 아니라서 힐 관련된 특전을 찍을 바에 그냥 딜 관련된 거 찍고 그냥 좀 더 변수를 보는 게 더 맞긴 한 컨셉의 영이긴 해. 근데 어쨌든 이거 쓸 거면 에너지 좀 쓰고 에너지 바닥일 때 써서 써야 될 듯. 치유량이 고정으로 바뀌어서. 주노 궁극기 비용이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근데 주노는 일단 기본적으로 체력을 그래도 한 이백오십을 만들어줘야 되지 않을까? 이 험난한 세상에 이백이십오로 살아남기에는 그러면 잡기 너무 힘들지 않냐고? 얘는 그거라도 줘야지. 얘는 가지고 있는 게 없잖아. 못 살아서 못 써. 안 그래도 하이퍼링 시팅밖에 얘가 가진 장점이 없는데 그마저도 못 산다? 아, 쉽지 않지. 아, 준비 단계. 순보 사용 시 삼 초 동안 키리코 공격력이랑 재장전 속도가 사십 퍼센트. 이게 지속시간이 이 초였는데 삼 초로 증가했고요. 여우걸음이 정화의 방울이 이 초 동안 아군의 재사용 대기 시간 회복 속도를 백 퍼센트 가속하고 이동속 삼십 퍼센트 증가. 저게 원래 삼 초였는데 이 초로 너프. 그러니까 오른쪽은 삼 초에서 이 초로 너프, 왼쪽은 이 초에서 삼 초로 버프. 근데 여우걸음은 개사기, 이거, 이건 너무 개사기였어. 여우걸음은 너프 당해야 돼. 여우걸음 너무 좋아요. 나올 때도 내가 얘기했지만 그냥 이 쿨감이란 게 말이 안 돼. 심지어 야, 정화의 방울이 한 명한테 받는 것도 아니고 여러 명이 받는 건데 저거 그냥 말이 안 돼. 내가 봤을 때 여우걸음을 이길 급의 특전이 나오려면 순보 발끌기 순보를 스택으로 주면 발끌기 찍겠다. 야, 여기 너무 좋아. 안 그래도 키리코라는 영웅 자체가 뭐 혼자 사이드 도는 조합뿐만 아니라 키리코를 베이스로 뭉치는 조합에도 쓰는데 그냥 애초에 다 같이 받을 수 있는 skill value를 저렇게 좋게 하면 안 돼. 다음은 라이프 위버. 어, 생명직조. 산들걸음이 삼 초 이내에 시전한 다음 치유의 꽃의 치유량을 원래 이십이었는데 삼십으로 증가. 꽃잎의 힘. 아군이 상승한 연꽃 단상에 서 있는 동안 공격 속도가 삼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어, 존나 빠르긴 하다. 근데 위버라는 영웅 자체가 이런 걸로 해결될 게 아닌데. 물론 당연히 없는 것보다 버프가 무조건 낫겠죠. 네, 사실 단상에 다섯 명 올라가는 건 불가능하고 기껏해야 위버 플러스 알파긴 하죠. 위버 플러스 메인딜? 궁극기 연계하는 건 조준경 정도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조준경도 총알을 소모해서 공격 속도가 빨라지는 게 마냥 능사가 아니야. 조준경이. 주노도 그렇고 위버도 그렇고 버프는 받는데 결국 얘네를 안 쓰는 핵심적인 이유가 버프되는 게 아니니까 버프를 받아도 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솔직히 궁극기 궤도 광선이 엄청 좋은 궁이니까 궁극기 충전 훨씬 더 빠르게 해주고 위버도 이거 단상의 공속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사실 이것 때문에 안 쓰는 게 아니거든. 막말로 주노는 지금 체급 그대로 계속 가면 여기서 궁극기 버프를 한 번 더 해줘도 고민할 법한 정도란 말이야. 왜냐 결국 못 살면 궁이 안 차잖아. 그럼 결국 주노의 궁극기 하나만을 보고 가는 조합을 또 짜야 돼. 주, 준호 공주님 메타로 가야 되는데. 다음에 우양. 기본 체력이 이백오십에서 이백이십오? 이건 좀 큰데? 최대 폭발 피해가 칠십에서 육십으로 감소, 최대 충격 피해가 삼십에서 사십으로 증가. 결국 도르마무긴 하네. 직, 직발 데미지가 약해진 거잖아. 그치? 어, 파라처럼 너프한 거잖아. 어, 범람이 치유자원 삼십삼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상승. 그 다음에 균형이 치유량 이 초 동안 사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감소. 균형 너프 범람 상향이네. 밀물과 썰물, 썰물 돌아오는 파동의 치유량이 오십 퍼센트 감소라는데? 이건 좀 생존 너프기도 하네. 근데 우양 키리코와 키리코 루시우 조합을 가르는 가장 큰 그거는 우양이 어쨌든 살 수 있냐 마냐거든요. 우양이 살면 쓸 수 있어. 우양이 결국 poking 위주로 가면서 baiting을 하고 드리블을 하고 baiting하면서 킬 이득 보고 poking하면서 경류랑 파도를 알아 살겠단데, 이거를 파도도 너프하고 우양 체력도 너프한 순간 우양이 살 수 있을까에 대한 물음표가 생기는 거죠. 근데 우양이 못 살면 결국 루키거든? 좀 애매하다. 이게 사실 이미 대회에서 우양을 안 쓴 팀들도 꽤 있단 말이에요. 우양이 한국 씬에선 주류 픽이라고 말하긴 애매해. 굳이 따지자면 안 쓰는 팀이 더 많거든. 아무튼 이렇게 좀 패치 노트를 봤는데 아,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어, 나름 버프라고 받은 친구도 있고 너프 받은 친구들도 있고 되게 복잡스러운 패치인데, 어, 지금 굳이 따지자면 대회 메타가 탱은 볼, 선수에 따라서 윈스턴 이 두 개가 거의 고정해. 거기에 이제 만약에 탱커가 서브탱이면 디바, 뭐 라마, 자리야 이 정도 쓰고, 딜러는 트레이서가 거의 반쯤 고정해. 솜트 아니면 리퍼나 벤처, 메인 딜러를 쓰면 프레야 이 정도를 쓰고 있거든요. 아니면 뭐 소전? 그다음에 뒷라인은 키리코 루시우를 쓰던가 아니면 팀에 따라서 우양 키리코를 쓰고, 쓰던가 이 정도의 차이가 있고, 이제 나머지는 밴과 맵, 맵별로 이제 약간 특성이 달라지는 정도인데, 사실 메타를, 메타의 주축을 이루는 영웅들이 너프를 받았냐라고 말하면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리퍼만 조금 애매해진 정도? 나머지는 크게 뭐 패치된 게 없거나 패치돼도 크게 영향이 엄청나게 크게 미칠 만한 것들이 아니어서 우양 키리코를 쓰던 팀들만 조금 손해를 본 느낌이긴 합니다. 우양 키리코를 밀던 팀들이 좀 있었거든요. 루키 대신에 우양 키리코로 서필 두 명의 장점을 살려서 우리는 poking을 하면서 돌려 깎겠다는 팀들이 좀 있었는데, 우양이 너프를 먹어서 생존이 안 되면 이들도 루키로 틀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어, 버프를 받은 친구들 중에 마우가랑 주노가 세트로 버프를 받고, 마우가가 버프를 꽤나 좀 크게 받아서 볼솜트 메타를 어쨌든 다 날파리잖아요. 볼솜트 메타를 카운터 치기 위한 뭉쳐있는 단단함의 끝판왕 마주부가 다시 뜰까에 대한 고민은 좀 들긴 하는데, 마주부가 뜨면 이게 되게 복잡해지거든? 마주부가 뜨면 아나도 뜨고 아나가 뜨면 시발 이제 또 주키가 나오고 별 지랄이 다 나오는 게 아 마주부 메타란 말이야. 야, 마나, 마우가 주노 부리가 또 힐 밴에 약해. 그럼 또 아나가 나오고 또 그 아나를 잡겠다고 또 꼬라박는 조합 나오고 막 그런단 말이야. 근데 모르겠네. 마우가 주노 부리가 어쨌든 기본적으로 뭉쳐서 우가우가하는 메타인데 이게 결국 치유 감소가 한 번 더 세게 들어오면서 완전히 그냥 나락을 가버렸는데, 아무리 마우가가 약간의 좀 생존에 관련된 버프, 궁 쿨감 버프, 노, 주노가 궁 쿨감 버프를 받았다 하더라도 이들이 볼을 쳐내기도 나쁘지 않은 조합이긴 한데 주노가 안 뽑힐 수 있을까? 마주부에서? 라는 이런 좀 궁금증? 아무튼 이렇게 패치 노트를 봤는데 우리 블리자드 친구들이 안 쓰이는 영웅이 왜 안 쓰이는지 명확하게 인지하고 버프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되게 패치 노트는 겁나긴데 이렇게 막 야 이게 달라졌어 하는 것들이 예전에 비해 확실히 줄어드는 것 같아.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